그런 걸 다 밝혀야지 국민들이 이해를 할 거 아닙니까? 국민들이 바보도 아니고 그 전 정부는 다 어, 놔두고 박근혜 때, 박근혜 대통령 때만 뒤져가지고 죽이겠다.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 대한애국당이 처음에 시작할 때 초심대로, 초심대로 가야 된다. 이제 대한민국의 문재인 씨 좌파 독재, 그러니까 요즘 또 그래요. 야, 문재인 씨에서 좌파 독재까지 넘어갔냐? 독재는 뭡니까? 제가 정치학 했는데 독재가 뭐예요? 독재가요, 권력 쥐고 돈 쥐고 언론 방송 쥐면 그게 독재입니다. 지금 정권 잡자마자 김장겸 엠비씨 사장 내보내고, 그 다음에 고영태 케이비에스 사장 내보내려고 난리하고, 케이비에스 앞에 가면은 제 자취방이 케이비에스 앞에 있어요. 그거 가면은 뭐라고 적혔는지 아십니까? 무역자 이사장 사장 어, 쳐다가 내려 적혔습니다. 이 대한민국에서 그렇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이 좌파 독재를 그냥 놔두면은 이 나라가 어디로 갈 건가 눈에 다 보입니다. 이 사람들이 하는 육 개월 동안 하는 짓거리를 보면은 도저히 어? 우리가 그냥 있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어? 우리가 일 년 전에 일 년 전에 생각했던 것이 맞았다. 일 년 동안 박근혜 대통령 어? 깨끗할 거다 이렇게 했잖아요. 결국 아무것도 못 밝히고 아무것도 밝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 그런데 최순실이 이십, 이십오 년 때렸어요. 그래서 지금 박근혜 대통령은, 박근혜 대통령은 아무튼 오십오 일, 오십오 일째 옥중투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대한애국당이 없었으면은, 여기에 우리 애국 국민들이 없었으면은 저들이 말하는 대로 박근혜 대통령 그냥 묻고 그냥 감옥에서 죽든 말든 놔두고 대한민국이 진실이 사라지고 정의가 사라지든 말든 문재인 씨가 좌파 독재를 하든 말든 어, 김정은이가 핵을 가지고 대한민국을 핵을 속국을 만들든 말든 그냥 놔둔다. 그러면은 왜 살아야 됩니까? 이런 나라를 그냥 놔놓고 우리가 왜 살아야 되냐 말이에요. 그리고 아니 우리 선배님들 계시는데 선배님들은 일제 압제 삼십육 년, 어?
이건 뭐야, 이거. 몰라?
그 다음에 전쟁 삼 년, 그러고 먹을 거 없어가지고 전부, 어? 옹보리밥은 고사하고, 어?
나 없는데. 어, 얘 없잖아. 어.
머리 고개라 하는 거 다 경험했잖아요.
화면이 나왔으면 메인 화면.
우리는 그 마지막 오십구 년생입니다. 제가 오미 전쟁 휴전하고 칠 년, 육 년 있다가 제가 태어났어요.
이 화면이 나와서 뭐야? 간단하게 보시면.
그런데 이 대한민국을 그렇게 우습게 보는 겁니까? 이분들은 아무것도 없는 대한민국을 지금의 대한민국, 세계 열두 대, 열두, 십이 대 강국에다가 어? 지금의 대한민국을 우리한테 줬는데 지금 여기에 살고 있는 우리들의 역사적 의무는 뭡니까? 지금보다는 그래도 우리 아들이나 어? 손자나 어, 딸들이나 몇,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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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손녀들한테 요거보다는 좀 더 잘 사는 나라를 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천십칠 년에 지금의 우리는 뭡니까? 핵을 가지고 있는 북한의, 어? 북한의 속국이 될 수밖에 없는 우리 미래 세대를 보는 겁니다. 문재인 같이 지 멋대로 박근혜 대통령 때 없던 돈이 하늘에서 떨어진 것도 알고 말이지. 돈이 하늘에 떨어집니까? 지금 최저임금 저런 식으로 갚으면요, 한 가구당 이천오백만 원, 이천오백만 원, 일 년에 팔십만 원씩 가구가 물어야 되는 겁니다. 세금으로. 어? 그 다음에 공무원들 십칠만 사천 명 늘리면은 삼십 년 동안 삼, 또 일 년에, 일 년에 거의 백만 원씩 물어야 되는 겁니다. 한 가구당. 도대체 나라가 어디로 가는 겁니까? 그게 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가 맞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옳았다. 우리가 옳았는데, 그런데 저 세력들이, 저 세력들이 간단찮지는 않아요. 그런데 한 줌밖에 안 됩니다. 건물 하나도 없습니다. 한 줌밖에 안 됩니다. 시끄럽기만 시끄럽지. 시끄럽기는 되게 시끄러워요. 쇼만, 한국에서 쇼하면 되지. 중국 가가지고 국빈 방문해 인민들하고 묵는다 없습니까? 그렇게 시간이 남아요. 예? 제가 박근혜 대통령 모시고 어? 국빈 방문했다. 제가 갔지 않습니까? 그때 정몽준 대표하고 저하고가 특별수행으로 따라갔잖아요. 아침 새벽부터 사람 만나기 바쁜 거예요. 아침 새벽부터 참모들하고 수기하기 바쁘고 물어가지고 어? 그 사람들하고 만나야 되는데 아침에 죽, 죽 먹는 집 가가지고 둘이 앉아서 가고 무슨 대한민국에서 송하는 쇼가, 쇼가 중국에서 통할 줄 알고 말이죠. 개망신을 다 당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으로 잘 됐으면 좋겠지만은 잘해가지고 나도 문재인 씨 대통령이라고 좀 불러봤으면 좋겠어요. 나라가, 나라가 이렇게 망할 수도 있겠구나. 나라가 이렇게 망할 수도 있겠구나. 임금 올려가지고요. 외국인 근로자가 일 년에 갑니다. 사조.
참, 아, 엄청납니다.
사조를 더 가져간다는 거예요. 그냥 가져가는 게 더 가져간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식당, 조면한 중소기업들, 문재인 씨 시정연설 나가 국회에서 뭐라 했습니까? 중소, 어? 업체들이 중심되는 세상, 서민경제가 중심되는 세상 다 까꾸로 하고 있는 거예요.
말도마. 예. 좀
노동자 천국을 만들어놔. 노동자 천국을. 노동자 천국을 만들어놔. 그건 뭡니까? 대통령 선거 때 자기 도와줬는 이석기도 풀어줘야 돼요. 빚을 졌잖아. 민노총한테 빚 줬잖아. 민노총이 청와대 앞에 지금 데모해요. 왜 하는 줄 아세요? 백 개를 줬는데 칠십 개 주니까 그거 삼십 개 모자란다고 또 데모하고 있는 거야.
보통
전교조. 지금 이게 나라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이
큰일입니다. 예. 큰일입니다.
이제 야, 이제 분하다 분하다만 생각하면 안 돼요. 제가 티비 토론 그게 두 시간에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십삼 분입니다. 십삼 분. 그러면 이틀에 이십 분, 이십육 분 했는데 엄청나게 국민들이 아, 이런 얘기도 하고 있구나, 이런 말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아셨을 거 아닙니까?
예.
이제는 분노만 하지 말고 힘을 길러야 됩니다. 힘은 뭡니까? 힘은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힘은 저들이 말하는 촛불혁명식으로 가짜 혁명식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표로서 심판하는 겁니다. 표로서. 그리고 숫자로 심판하는 거예요. 태극기 집회 개인적으로 서로 간의 입장들이 다르고 서로 생각이 다르더라도 태극기 집회 모여야, 모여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거기 모여서 우리가 살아있다. 어? 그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 구한다니까 전부 우리는 박사문 줄 알아요. 지금 중앙당에 우리 저 우리 저 박일호 위원장님 계시지만은 중앙당에 굉장히 엘리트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이제 보, 보는 거예요. 아, 홍준표 백십육 명이 아니라 백삼십 명, 백사십 명 돼도 저는 눈 하나 깜짝 안 합니다. 왜? 거기는 박근혜 대통령이 거짓 탄핵되는 순간에 보수 정당 일단 죽은 겁니다.
맞아요. 예.
가지고 스크치기 해가지고 뭔가 숫자만 가지고 한다? 그렇지 않습니다.
맞아요.
저는 자신이 있는 게 다음 지방선거, 그 다음에 다음 총선은 우리 독자적으로 해도 사십 석을 얻는다. 왜? 대한민국 국민들이 바보 아닙니다. 다 보고 있는 거예요.
예.
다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제가 포항을 지난번 지진 났을 때는 그냥 이렇게 유세하러 간 게 아니잖아요. 유세하러 간 게 지진 때문에 조사하러 갔고, 그 전에 대통령 선거 때 가고 제가 칠 개월, 칠 개월 만에 간 겁니다.
그런데 포항에 있는 그 택시 운전하는 분들이 그렇게 환영하고 손 흔들어주고 벨 눌러가지고 악수해주고 이게 민심이 바뀐다는 거예요. 왜 바뀌느냐? 어, 박근혜 대통령 죄없구나. 두 번째, 문재인 잘한다. 어? 너가 하는 꼬라지 보니까 안 되겠다. 세 번째는 아이고 막 홍준표 니도 똑같다. 그러니까 너가 대한애국당이 싸우지 말고 너희끼리 싸우지 말고 내가 그랬잖아요. 박근혜 대통령 풀어놓고 싸워도 싸워라. 그때는 파일을 지금보다 한 백 배 키워 놓을 테니까 그때 싸워도 된다. 아직 싸울 시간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어, 모여셔가지고 뭐 제 강의 들으러 온 건 아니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이 분노하지만은 아 다음부터 그런데 티비 토론 안 부를 것 같아요.
속이 시원합니다.
좀 그게 아쉽지만은 건배 하겠습니다.
잔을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건배하는데 예배 시끄러워서 미안한데 죄송합니다.
자, 브라보 한 잔.
자, 제가 예. 앞으로 경남도 이렇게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안 불러주면요, 대한민국의 어식당에서 건배할 때 박근혜 대통령 안 부릅니다. 네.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네. 제가 박근혜 하면 대통령, 어? 대통령 하면 박근혜 네. 그러고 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박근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앞에 놓인 잔을 다시 한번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소리를 좀.
대한애국당 경상남도당 박일호 위원장님의
예, 여러분 양해 바랍니다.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여러분 양해 바랍니다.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어.